인테리어를 계획 중이신가요? 아마 가장 먼저 드는 걱정은 호구 잡혀서 비싼 비용으로 바가지 쓰는 거 아니야? 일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적정한 가격인지 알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드실 텐데요. 이 걱정을 여러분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물어보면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여러 곳에서 견적 받아보고 비교해봐봐. 하지만 막상 견적서를 받아봐도 어떻게 비교해야 할지 난감합니다. 견적서를 보는 방법도 잘 모르겠고 금액은 적게는 천만 원에서 크게 이천만 원까지 차이가 나니까요. 최근에 만난 한 대표님의 사례를 들어보면 대표님은 삼십 평 사무실 견적을 다섯 개 업체에서 받아보셨대요. 가장 저렴한 곳이 사천만 원, 가장 비싼 곳이 칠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느 견적을 믿어야 될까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사무실 인테리어를 계획할 때 부딪히는 벽입니다. 이 가격이 적당한 건가? 바가지 쓰는 건 아닌가? 이런 의문이 들어도 판단할 방법이 없죠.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 견적의 적정성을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국토부의 건설공사 표준품셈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 표준품셈은 각 공정에 필요한 인력과 작업시간을 수치화한 자료입니다. 이를 통해 인테리어 견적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노무비의 적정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표준품셈으로 노무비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전문가 못지않게 견적서를 검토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인테리어 견적서를 살펴보겠습니다. 견적서를 처음 받아보면 꽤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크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노무비, 자재비, 경비입니다. 우리는 이걸 줄여서 노자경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먼저 노무비입니다. 노무비는 말 그대로 사람과 관련된 비용인데요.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기술자들, 인부들의 인건비를 말하죠. 페인트를 바르는 사람, 전기공사를 하는 사람, 타일을 붙이는 사람 등 모든 작업자의 임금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다음은 자재비입니다. 이건 좀 더 직관적이죠? 인테리어에 사용되는 모든 재료의 비용을 말합니다. 재료비는 직접 재료비와 간접 재료비로 나뉘어지는데 눈에 보이는 붙이는 타일이 직접 재료비라면 타일을 붙이기에 쓰는 본드나 몰탈, 그런 것들이 간접 재료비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경비가 있어요. 경비는 노무비와 자재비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비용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공사에 필요한 장비 대여료, 운반비, 보험료, 각종 잡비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 중 오늘 저희가 주목할 부분은 노무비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노무비에 주목해야 될까요? 바로 이 노무비가 가장 큰 변수이기 때문입니다. 자재비야 좋은 걸 쓰면 비싸고 저렴한 걸 쓰면 싸게 견적이 나옵니다. 견적서에 적힌 자재 이름만 인터넷에 검색해도 대략적인 가격을 알 수 있죠. 하지만 노무비는 다릅니다. 일반인 입장에서 이 인원과 작업 시간이 적정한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관리 인력이 필요한지, 그들의 작업 시간은 어떻게 책정되는지 파악하기가 더욱 어렵죠. 바로 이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건설공사 표준품셈입니다. 그럼 건설공사 표준품셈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건설공사 표준품셈이란 정부에서 제정한 원가 계산 가격 산정의 비용 산출을 위한 기초자료로서 건설공사의 표준적이고 보편적인 공법 및 공종을 기준으로 단위 수량의 시공에 소요되는 재료량, 노무량, 장비 사용 시간 등을 수치로 표시한 적산 기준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공사에 필요한 표준 인력과 시간을 정리해놓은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원래의 목적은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시행하는 건설공사의 적정한 예정가격을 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비록 우리의 인테리어 공사가 공공공사는 아니지만 이 표준품셈을 통해 노무비의 적정선을 가늠해 볼 수는 있습니다. 물론 이 기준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소한 터무니없이 높은 인력이나 시간이 책정되었는지는 판단할 수 있죠.
이를 통해 우리는 받은 견적서가 어느 정도 합리적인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표준품셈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표준품셈을 무료로 받아보시려면 검색창에 이천이십사 건설공사 표준품셈을 입력하세요. 여러 홈페이지에서 쉽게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표준품셈을 열어보면 공정별로 세부 작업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중 도장공사에서 일반벽 수성 페인트 칠이라는 항목을 봐볼게요. 여기 보시면 제곱미터당 필요한 수량이 나와 있습니다. 단위는 인으로, 수량에는 도장공 기준 영 점 영일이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수성 페인트 일 회 칠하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필요한 인력을 수치화한 것입니다. 자, 이제 실제 계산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 백 제곱미터 벽면에 수성 페인트를 칠하는 작업이 있다고 가정해볼게요. 저희가 칠하려는 벽면은 백 제곱미터니까 도장공과 보통 인부의 수량에 각각 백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도장공은 일 점 이 인, 보통 인부는 영 점 이 인이 필요하네요. 그러므로 도장공 두 명, 보조를 해줄 보통 인부를 한 명 부른다면 하루에 페인트 롤러칠을 일 회 끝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수치를 가지고 노무비를 계산해볼게요. 도장공과 보통 인부의 노무비는 개별 직종 노임단가에서 가져올게요. 개별 직종 노임단가란 대한건설협회 및 한국표준품셈정보원에서 제공되는데요. 이 노임단가는 조사를 통해 건설 현장에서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임금의 평균값을 나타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기준 도장공의 노무비는 이십오만 칠백칠십육 원, 보통 인부의 노무비는 십육만 오천오백사십오 원입니다. 따라서 노무비는 다음과 같이 계산됩니다. 도장공 이십오만 칠백칠십육 원 곱하기 두 명은 오십만 천오백오십이 원, 보통 인부 한 명은 십육만 오천오백사십오 원, 일 회 수성 페인트 롤러칠을 하는데 소요되는 노무비는 약 육십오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된 노무비를 견적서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견적서에 세 명이 이틀 동안 작업한다고 되어 있다면 약 백삼십만 원이 책정되어 있을 것이고, 이는 표준품셈보다 훨씬 많은 인력과 시간을 책정한 것이죠. 예상한 견적과 큰 차이가 난다면 왜 이렇게 책정된 것인지 업체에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준품셈을 활용하면 견적서의 노무비가 적정한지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표준품셈을 맹신해서는 안 되는 건데요. 표준품셈과 실제 현장에 투입되는 노무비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표준품셈은 정부에서 공공공사의 예정 가격을 산정하기 위해 만든 기준입니다. 또한 적용 방법의 삼 번을 보시면 본 표준품셈은 건설공사 중 대표적이고 보편적이며 일반화된 공종, 공법을 기준한 것이며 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이 표준과 다른 보편적이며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야간에만 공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야간 공사로 인건비가 두 배로 뛰어오를 수도 있습니다. 또 바닥 타일 공사 시 기존 사무실 바닥에 타일이 강력하게 붙어있다면 철거를 위한 비용이 추가될 수 있겠죠. 이렇게 현장 상황, 작업 난이도, 시간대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실제 노무비는 표준 품셈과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인테리어 견적은 크게 노무비, 자재비, 경비로 구성되는데 이 중에서 노무비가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합니다. 우리는 이 노무비의 적정성을 판단하기 위해 건설공사 표준품셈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걸 배웠죠. 하지만 표준품셈은 말 그대로 표준일 뿐 실제 현장에서는 상황에 따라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표준품셈을 하나의 가이드라인으로 삼되 실제 현장 상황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도 말씀드렸습니다. 인테리어 한 번 하는데 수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왕 하시는 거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시면 바가지 견적은 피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인테리어를 계획 중이시라면 업체 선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인테리어 업체를 고르는 방법을 정리한 링크를 달아놓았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좋은 업체를 만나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성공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 표준품셈을 활용해서 천장공사, 바닥공사 등 공정별로 평당 공사비를 대략적으로 산정해 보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 영상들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